여러분, 오늘은 금강경 제이십사 분 복지무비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제목만 보면 복과 지혜에 관한 이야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부처님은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복과 지혜를 비교할 수 없다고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많이 베풀면 복이 쌓이고 공부와 수행을 열심히 하면 지혜가 자란다고요. 그러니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어느 쪽이 더 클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혜로 얻는 공덕은 복으로 얻는 공덕과 비교할 수 없다고요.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물으십니다. 수보리야, 만약 어떤 사람이 삼천대 천세계 가득한 칠보로 보시한다면 그 복이 크지 않겠느냐? 수보리가 대답합니다. 아주 큽니다, 세존이시여. 그러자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렇지만 만약 누군가가 이 경전 네 구절의 게송만이라도 받아지니고 남에게 설해준다면 그 사람의 복은 앞의 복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다. 여기서 중요한 건 사구게입니다. 사구게란 경전 속의 네 구절, 진리의 한 토막을 말합니다. 즉, 금강경의 핵심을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전하는 것이 세상의 온갖 재물로 베푸는 것보다 더 큰 공덕이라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복과 지혜의 차이에 있습니다. 복은 주로 물질이나 외적인 조건에서 비롯됩니다. 누군가를 돕고 재물을 나누고 시간을 내어 봉사하면 복이 쌓입니다. 이 복은 분명 귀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하지만 복은 조건 지어진 것입니다. 조건이 변하면 복도 변합니다. 마치 창고에 쌓아둔 곡식이 시간이 지나면 줄어들고 사라지는 것처럼요. 반면 지혜는 한번 마음에 싹 트면 없어지지 않습니다. 지혜는 삶을 바라보는 눈을 바꿉니다. 그 눈이 바뀌면 세상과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지혜는 복보다 훨씬 깊고 오래가는 힘을 가집니다. 여기서 부처님이 말씀하신 지혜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책에서 배운 정보나 시험에 필요한 암기가 아니라 마음을 비추는 빛과 같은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물고기를 주면 그날 하루는 배를 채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면 그 사람은 평생 먹고 살 수 있지요. 지혜를 전하는 건 바로 그 잡는 법을 전하는 일과 같습니다. 물론 부처님은 복을 무시하신 게 아닙니다. 복은 지혜의 그릇이 될 수 있습니다. 삶의 여유와 안정이 생기면 지혜를 닦고 전할 힘도 생기니까요. 하지만 복만 있고 지혜가 없다면 그 복은 금세 소멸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신 겁니다. 복과 지혜는 비교할 수 없다. 그러나 지혜를 얻고 전하는 일은 그 어떤 복보다 뛰어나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 삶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우리가 기부나 봉사를 하면서 동시에 배움과 나눔을 병행할 때 그 영향력은 훨씬 커집니다. 내가 배운 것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그 사람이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게 되면 그 파급력은 재물로는 만들 수 없는 변화를 일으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부처님이 말씀하신 사구게가 단순히 경전의 문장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사구게 안에는 집착하지 않는 마음, 형상에 매이지 않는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즉, 진리의 정신을 전하는 것이 핵심이지 문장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대목에서 저는 이런 예를 듭니다. 누군가 길을 잃고 헤매고 있을 때 그에게 멋진 보석을 주는 것보다 정확한 지도를 건네주는 것이 훨씬 값집니다. 보석은 결국 다 쓰고 없어지지만 지도는 그 사람을 목적지로 데려다 줄 수 있으니까요. 지혜는 바로 그 지도입니다. 그리고 그 지도를 건네주는 것이 바로 경전을 이해하고 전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부처님은 왜 이렇게 지혜 전하기를 강조하셨을까요? 그건 진리가 사람을 자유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 상황이 변해도 조건이 바뀌어도 본래 마음의 평화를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전 속 한 구절이라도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이 아무리 큰 재물로 베푸는 것보다도 귀한 공덕이라고 하신 겁니다. 오늘 금강경 제이십사 분 복지무비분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복은 귀하지만 지혜는 복을 뛰어넘는다. 복은 조건에 의존하지만 지혜는 마음속에서 스스로 빛난다. 그리고 그 지혜를 전하는 일은 세상 어떤 복보다 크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작은 지혜 한 줄을 전해보세요. 그 한 줄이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져 끝없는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